촉촉한 피부를 위해 아낌없이 바르는 화장품.
피부가 가렵고 빨갛게 올라오고
그러나 화장품 아닌 방부제를 바르고 있다면
힘들어하더라고요, 아이가. 그거 생각하면 정말 화가 나는데요.
화장품 속 유해물질 파라벤의 진실에 대해 알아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화장품의 종류가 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봄볕 자외선 차단제까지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주변에서 좋다고 하는 걸 그냥 쓰는 편이에요.
아, 주로 남자들은 인터넷 후기 같은 거 많이 보고요. 브랜드 위주로 네, 많이 봐요.
아무래도 주부이다 보니까 할인율이라든지 뭐 서비스, 샘플도 좀 주고 이런 거 보고 구입하게 되죠.
혹시 성분 같은 거는 안 보셨어요? 안 보시고?
꼼꼼하게 성분을 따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화장품 성분 이제는 꼼꼼하게 확인하셔야겠는데요. 적게는 한 개부터 많게는 네다섯 개까지 첨가된 파라벤. 파라벤은 화장품의 장기 보존을 위해 사용되는 방부제입니다. 파라벤은 화장품의 보존을 돕기도 하지만 피부에 직접 닿는 경우 피부를 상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 파라벤 성분이 함유된 화장품 사용 후 계속되는 피부 질환으로 현재 치료 중인 한유선 씨.
요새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자외선도 많고 사람들이 꼭 선크림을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선크림을 좀 두껍게 자주 바르다 보니까 피부가 너무 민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가렵고 빨갛게 올라오고, 아, 그래서 어떻게 된 건가 하고서 성분표를 보다 보니까 그 안에 파라벤이 들어있더라고요.
원인은 파라벤. 민감한 피부에 자주 덧바른 자외선 차단제가 화근이 되었는데요.
피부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니까 그래서 이걸 계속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또 자외선을 계속 쬐고 있고 이러니까 이걸 안 쓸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좀 되는 상황이에요.
화장품 보존제로 이용되는 파라벤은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파라벤이 든 화장품을 바르는 경우에 가렵거나 붓고 붉어지고 심하면 진물이 나는 접촉 피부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파라벤이 든 화장품을 과량 장기간 바르는 경우에 파라벤이 피부에 흡수되어 유방암이나 남성에 있어서 불임과 같은 가능성이 최근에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메틸파라벤은 자외선에 노출 시 주름과 검버섯을 유발할 수도 있고, 영국 레딩대 연구팀의 연구 결과 유방암 환자들의 종양 발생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Mais elle montre que sur vingt tumeurs de cancer du sein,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파라벤. 그렇다면 유아 제품은 안전할까요?
아기한테 좋다는 그 유명한 화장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로션 같은 경우에 많은데 그런 화장품 썼거든요. 파라벤 성분이 뭐 어른 거도 그렇고 아이 거도 그렇고 없는 게 없더라고요.
유아 전용 화장품에도 파라벤 성분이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성인 기준과 동일한 파라벤 함량이 첨가된 제품도 있어 충격을 더했는데요.
그 안 좋은 게 뭐냐면 바로 이렇게 민감하다 보니까 안 좋으면은 바로 트러블이 생기고 힘들어하더라고요, 아이가. 그러면은 내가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지? 뭐 어떻게, 어, 진짜 그거, 그거 생각하면 정말 화가 나는데요.
덴마크 정부는 유아 제품의 파라벤 사용을 금한 상태. 국내 화장품 업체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뭐 저는 업계에 있는 사람이니까 가장 궁극적인 건 화장품에 그런 방부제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는 화장품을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겠죠. 뭐 정말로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그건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화장품 외에도 일상생활용품에서조차 발견될 정도로 파라벤의 노출은 심각했는데요. 우리 생활을 위협하는 파라벤 꼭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시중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파라벤에 대한 문제들이 계속 제기가 되면서 파라벤 프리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파라벤이 값이 싸고 방부 효과가 좋기 때문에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화장품 용기라든지 라벨에 주의 성분으로 표시되어 있거나 주의할 문구가 들어있지 않아서 소비자로서는 이에 대한 정보를 접할 수가 없습니다.
파라벤으로부터 피부를 지키기 위한 예방법은 무엇일까요? 여성환경연대의 화장품 성분 확인 사이트를 이용하거나 파라벤이 첨가되지 않은 무파라벤 제품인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가급적이면 화장품의 가짓수를 좀 줄이고 사용하는 양을 줄이는 게 이제 그런 축적되는 유해 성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파라벤이라고 하는 게 이제 다른 명칭으로 파라옥시 안식 향산 에스터라고도 하고 파라하이드록시 벤조산 에스테라고도 하는데요. 이제 성분을 확인을 하실 때 이제 다른 이름으로 표시가 됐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해 매일 바르는 화장품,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성이 먼저 확보되어야 하지 않을까요?